아, 우리 인생에 참 많은 만남들이 있습니다. 내가 선택했던 만남도 있지만 그냥 나의 의지에 관계없이 주어진 만남들도 있습니다. 어떤 만남들은 그냥 스쳐가는 그렇게 크게 의미 없는 만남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만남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주는 그런 만남도 있습니다. 혹시 한번 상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만약에 어, 우리가 다른 부모님을 만났다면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을까? 아니면 우리 다른 배우자를 만났으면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 팔자가 어떻게 변했을까? 혹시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 내가 사귀고 있는 그 친구가 또한 다른 친구였다고 한다면 나의 삶은 어떻게 또 바뀌었을까? 우리 인생은 환경이나 삶의 조건에 사실 참 많은 영향을 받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삶의 조건과 환경보다도 더 많은 영향을 받는 것이 바로 만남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의 행복과 불행은 바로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달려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소유나 명예가 있기보다는 정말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바뀐다고 하는 것이죠. 플라톤 같은 경우에는 본래 정치, 정치가가 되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가 소크라테스를 만나고 난 다음에 그는 철학자가 되었습니다. 어, 당대의 유명한 철학자일 뿐만 아니라 아직까지도 그의 이름이 우리에게 남아있고요. 또한 많은 철학과 사상에 영향을 준 사람이기도 합니다. 삼중 장애를 앓았던 헬렌 켈러 여사, 만약 그의 스승 설리반을 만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 헬렌 켈러의 삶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좋은 만남은 삶의 운명으로 선하게 바꾸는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최고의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분을 만나는 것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났기에 우리의 인생은 가장 행복한, 가장 최고의 선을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한 사람이 정말 이 최고의 만남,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삭개오라고 하는 세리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오늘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은 세상적으로 볼 때 어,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의 삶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것처럼 참으로 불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가지지 없는 사람처럼 공허하고 외로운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것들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를 알아주질 않습니다. 상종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맛있는 진수성찬이 식탁에 차려 있다고 할지라도 혼자 먹을 때 그 진수성찬은 맛이 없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글을 읽은 가운데에 어, 재벌 회장 한 분이 항상 늘 맛있는 진수성찬을 앞에 두고 혼자 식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나중에 영양실조에 걸렸다라고 하는 그러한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여행을 혼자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름다운 풍경도 함께 감상하는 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삭개오가 이렇게 외톨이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그가 세리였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그 삭개오, 로마 정부의 힘을 빌어서, 권세를 빌어서 같은 동족을 착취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세리들은 정말 악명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에 빌붙은 그런 앞잡이였습니다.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는 그런 흡혈귀 같은 존재라고 비난받았습니다. 로마 정부는 세리들을 앞세워서 혹독하게 세금을 거둬들였습니다. 착취 방법이 너무나 혹독했습니다. 또한 바리새인이나 제사장들, 어, 유대 사회에서 종교적으로 거룩하다고 존경받는 사람들은 이 세리를 비난해야 했습니다. 이방인들과 접촉하고 그들과 함께 상종하는 그들은 영적으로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정죄했습니다. 그들은 로마인들과 같은 이방인들과 접촉하며 살아갔지만 그러나 모든 권세와 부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삭개오는 그렇게 비난받는 세리들 중에서도의 세리였습니다. 왜냐하면 세리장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표현한다면 The Chief of Tax Collectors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이 로마인들과 로마 군인과 정부에게 아첨을 하면서 아부를 하였겠습니까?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하여서 그들의 그 권력을 가지고 또한 이 동족을 괴롭히고 또한 착취하였습니다. 과연 그렇게까지 비열하게 살아갔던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무슨 이유로 그가 그렇게 세리장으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까? 이 삭개오가 처음부터 그런 삶을 살기를 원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이름이 사실은 너무 선하기 때문입니다. 삭개오라고 하는 이름은 그 뜻은 바로 순결입니다. <clears throat> 순결한 사람.
아시다시피 이 성경에서 나와 있는 이름이 그 사람의 성품과 그 사람의 운명을 이야기하는, 적, 이야기하는 적이 많습니다. 삭개오, 어, 그의 이름 순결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사실 순결하게 살아보려고 많은 노력을 했을 것 같습니다. 악독한 세리장으로 그 살고 있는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아마도 그 사회에서 많이 무시당하고 버림받고 그 사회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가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일본 강점기 시절에 일본의 앞잡이가 되고 또한 그들과 함께 어, 그 동족들을 괴롭혔던 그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보통 그 사회에서 참 많이 무시를 당하고 또한 오욕과 모멸을 당했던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어, 주인 집에서 살던 무시당하는 종들이 아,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으니까 일본 정부와 결탁을 해서 그 권세로 다른 사람, 나를 무시했던 사람을 짓눌러줘야지 라고 하는 마음으로 앞잡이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등장하는 삭개오도 혹시 그런 계층의 사람이 아니었을까라고 우리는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지적이 가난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비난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운데 임하지 않는 삶이라고 그렇게 비난받았던 것이 아니었을까라고 추정해 봅니다. 그것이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실, 삭개오는 작은 사람이었다, 키가 작았다라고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인해서 삭개오가 어릴 때 많은 상처를 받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돌 어, 무화과 나무로 이제 올라갔다. 그래서 어, 왜냐하면은 그 키가 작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삭개오를 보통 이제 그릴 때에 어떻게 그리냐면은, 여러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유명한 어, 영화 배우 가운데 데니 드비로라고 하는 아주 키 작은 영화 배우, 영화 어, 그 인이 있습니다. 혹시 아세요? 네. 네, 그림을 그렇게 그 정도로 그리는 그림 것도 제가 많이 본 적이 있습니다. 신체적인 열등 의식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남자들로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키가 작은 게 컴플렉스가 될 때가 참 많아요. 예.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컴플렉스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항상 just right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어, 몇 해 전인가요? 어떤 어, 어떤 한 여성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 여성인데 남자가 키가 백팔십 이상이 아니면 다 루저다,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참 여기 그런 기준으로 본다면 여기 이 성소 안에서도 참 루저가 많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어, 아무튼 그 학창 시절에 농구 같은 것을 할 때도요, 편을 갈라서 할 때도 참 많은 키 작은 남성들의 아픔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자기 편을 이렇게 고를 때에 맨 마지막으로 고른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고, 이 간택을 당하지 못해서 예, 버림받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어, 참 보면은 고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우리 어, 초등학교 아이들이 참 잔인할 때가 있습니다. 뭐 심지어 선생님도 별명을 붙여서 어, 이름을 부를 때도 있겠지만은 또 키 작은 아이들을 향해서 어, 난쟁이, 짜리몽땅이라고 하는 별명도 붙이지 않습니까? 신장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다른 신체적인 조건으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또 어려움과 또한 자라는 성장 가운데의 아픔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왕따를 당하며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도 혼자 돌아왔을 때가 너무나 많았겠지요. 안타깝게 사랑받지 못한 사람들의 그 외로움과 고독은 아시겠지만 파괴로 나타납니다. 복수로 나타나죠. 무시당한 사람의 아픔은 폭력으로 나타납니다. 감히 나를 무시하거나 건드리지 않도록 이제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강한 힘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자기 컴플렉스를 극복하는 도전적이다 못해 공격적인 삶을 살아보니 아마 작은 고추가 매워진 것 같습니다. 삭개오는 다른 사람이 깔보지 못하는 존재, 무시하지 못하는 존재로 살아가기 원했습니다. 그렇게 변하기 원했습니다. 복수하는 심정으로 그는 양심을 긋고 어떻게 하든지 자기의 양심을 팔아도 자기의 영혼을 판다고 할지라도 이제 그 권세와 또한 힘을 얻어서 자기 자신을, 자기를 무시했던 사람들이 도저히 이제는 깔보지 못하는 정도의 위치에 서 있었기를 원했습니다. 자기를 두려워하여 뒤로 가서는 어떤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앞에는 머리를 조아려야 하는 그런 무시당하지 않는 존재로 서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결국은 더 깊은 괴로움에, 외로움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자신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결코 없었습니다. 그 큰 집안에 그 어느 누구 하나도 발을 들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필요할 때나 그 발을 들였지 정말 자신의 삶을 나누기 위해서 그 넓은 뜰과 그 집안에 발을 들여놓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처절한 외로움이었습니다.
여러분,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북유럽에 참 이 사회복지가 그렇게 잘 돼 있어서 혼자 살아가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살아가지만 북유럽에 보게 되면 자살률이 제일 높다고 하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 무가치하게 만드는 그러한 힘이 있습니다. 자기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지 모르는 방향을 잃어버리는 상실감에 젖게 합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소설가 박범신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가 수필을 통해서 그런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무색무취의 연탄가스와 같았다. 그가 젊었을 때부터 너무나 깊은 그 존재의 문제, 외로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 외로움을 너무 느껴 죽으려고 자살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외로움을 떨쳐보려고 러브레터도 써보고 눈 오는 날에 삽살개처럼 이 집 저 집 빵집과 또한 다방을 이렇게 둘러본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그 외로움을 떨쳐보기 위해서 유행하던 트위스트, 림보에다가 개다리 춤까지 춰봐도 그것을 떨쳐버릴 수 없는 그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눈 한 깜짝 깜짝하지 아니하고 찰거머리처럼 그 인생에 딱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로워서 책도 읽어보고 시도 읽고 소설을 쓰고 사랑도 해보고 고독했기 때문에 장가도 들고 애도 놓아봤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외로움은 가시지를 않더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어릴 때부터 그 외로움에 사무쳐서 살았다라고 하는 그 고백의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외로움을 잊기 위해서 또한 일 중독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죠. 그 중에 유명한 사람이 여러분 아시는 알프레드 노벨입니다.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했습니다. 그의 별명은 백만장자의 불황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만장자이면서도 여기저기 이렇게 살아야 하는 불황인처럼 살았다는 것이죠. 거대한 재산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영국과 이태리, 프랑스, 유럽 각지에 연구소를 세우고 자기가 거할 집을 소유하고, 그러나 사실 그에게는 머물 만한 집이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아내도 없고 자식도 없고 따뜻한 마음이 쉴 수 있는 영혼의 안식처, 집이 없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 많은 회사, 공장 늘 여행을 했지만 머무르는 것은 실험실 외에 그 어느, 어느 곳에서도 안 머물 수 없었다고 합니다. 명예와 충분한 재화를 가진 노벨이지만 고독한 것을 보면은 남보다도 훨씬 그 고독을 이길 수 없을 만한 어려움을 겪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는 뭔가를 추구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외로움을 잊어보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고독을 어, 날려버리려고 그렇게 노력할 때가 너무나 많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의 중독에 빠지기도 하고요. 취미생활에 빠지기도 합니다. 또한 술과 또 마약, 또 여러 가지 형태, 특별히 또 일 중독, 또 성 중독, 여러 가지 티비, 미디어의 중독을 통해서 외로움과 괴로움, 고독의 괴로움들을 떨쳐버리려고 할 때가 너무나 많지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진정한 예수님을 만난 예수, 우리 성도님, 우리 교우가 아니라고 한다면 어쩌면 열심히 봉사하고 또한 교회 일에 그렇게 헌신한다고 할지라도 그것도 하나의 외로움을 떨쳐버리자 하는 몸부림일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 삭개오, 그러나 그의 깊은 내면의 고독과 갈망은 바로 예수님을 찾기를 원하는 그러한 방향으로 그를, 그를 이끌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뽕나무로 올라가는 그러한 간절함, 돌무화과 나무 쪽으로 올라가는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었던 그 심정, 그 심정을 주님께서 보시고 삭개오를 만나 주셨습니다. 자기의 체면과 자존심을 내려놓고 솔직한 심정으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주님께서 만나 주셔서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 외로움 대신에 생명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외모가 어떻든지 능력이 어떻든지 내가 배웠든지 배우지 못했든지 도덕적이든지 도덕적이 아니든지 우리를 이 모습 이대로 만나주시기 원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무 밑을 지나가시던 주님이 고독과 깊은 갈증 속에 있는 삭개오를 바라보셨습니다. 눈과 눈이 마주쳤죠. 깊은 고독이 영원한 안식과 부딪혔습니다. 깊은 갈망이 그 영원한 생명과 부딪혔습니다. 어둠이 빛을 만나는 순간이죠. 주님께서는 삭개오에게 그 손을 내미셨습니다. 다른 이야기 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오늘 밤 너희 집에서 유하여 하겠다. 바로 친구가 되어주겠다고 하시는 것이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그 속에 있는 깊은 내면의 갈망과 고독 속에 몸부림치는 한 영혼을 바라보시면서 주님은 너의 친구가 되어줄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어떻게 죄인과 친구가 될 수 있었냐 하는 것이죠. 그러나 삭개오는 예수님을 갈망했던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그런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리, 창기, 죄인이라고 하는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고 세상에 버림받은 사람들도 친구로 삼아주시는, 그대로 그 모습으로 받아주시는 그러한 메시아시다라고 하는 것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삭개오는 주님과 눈을 마주치는 순간 빛을 보았습니다. 영원한 가치, 영원한 생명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그 빛에 자기 자신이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얼마나 어두움의 죄악 속에서 어떤 어둠의 자식이었다고 하는 것을 그는 알게 됩니다. 지금까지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괴롭고 고독하고 그러나 마음에 찔리는 것은 있지만 자기가 그토록 죄인이었던 것을 그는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교활하고 이기적인 자신의 사람을 자신을 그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엉망진창인 것을, 그렇게 추하고 정말 되돌이킬 수 없는 그런 죄들을 범했다고 하는 것을 그는 인정하지 아니하고 느낄 수 없었지만, 그러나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에 그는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아름답고 가장 선하신 그 빛 앞에서는 여러분 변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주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내가 속이고 빼앗은 것이 있다면 그것을 네 배로 갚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율법을 넘는 헌신과 또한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누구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았습니까? 율법에서는 두 배만 갚아주면 됩니다. 그러나 네 배를 갚겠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만나실 때에 먼저 회개를 요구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의 내면의 갈증과 그 영혼의 그 외로움을 먼저 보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용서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너와 함께 거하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모습 그대로 나에게 다가와라. 그 모습 그대로 내가 너를 안아주리라. 너의 친구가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주님에게 있어서는 회개보다 앞서는 것이 바로 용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용서와 아름다운 생명의 빛 앞에 꼬꾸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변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혹시나 우리의 삶 속에 그런 변화가 우리 가운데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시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인격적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났는가? 정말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난다면 우리에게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이 삭개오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 구원이 바로 삭개오에게 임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구절의 말씀이죠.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외롭고 고독했던 그에게 이 선포라고 하는 것은 바로 희망과 생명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거하시겠다고, 친구가 되어주시겠다고 자기 자신을 받아주시는 그 송시와 함께, 그 선포와 함께 아브라함의 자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선포함을 들었을 때에 그에게 있어서 인생은 완전히 변화되고 바뀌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너무나 흥분했습니다. 외롭게 혼자 지키던 그 한, 그 큰 집에 예수님과 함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자기의 뜰 안에, 자기의 집 앞에 유하고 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그런 하나님 앞에 감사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 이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며 우리를 안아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웃들과의, 우리 교회에서의 그 담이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참 높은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도 참 어떤 때는 많이 피곤한 것 같아요. 교회에 오게 되면은 나 자신이 거룩한 사람으로 항상 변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스트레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말도 거룩하게 해야 되고 또한 내 자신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나는 일주일을 살아왔을 때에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온 사람처럼 그렇게 우리가 내 자신을 앞세우고 그렇게 내 자신을 우리에게 다른 사람에게 말하고, 그래서 어쩌면 내 모습 그대로 내려놓지 못하는, 어쩌면 모든 것을 숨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아닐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어쩌면 세상에 살아가는 모습은 그렇지 않은데 그 교회 안에서의 삶이 너무나 거룩하기 때문에 그런 이율배반적인 갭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실망하고 또 들어오지 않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저는 가끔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 교회에서 가서 와서 한번 같이 이렇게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요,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아유, 뭐 술 끊고 난 다음에 한번 가보면 가보겠습니다. 아직도 제가 담배를 좀 잘 피거든요. 아, 근데 교회 가면은 아무래도 거룩해야 될 것 같아서 담배 끊으면 제가 갈게요. 아, 자기 자기 삶에 조금 더 거룩해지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어떤 신실한 마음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떤 때는 비꼬면서 이야기하시는 분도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습 이대로 주님께서는 받아주시고 안아주시는 사랑과 은혜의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그냥 이 모습 이대로 그냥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신을 내려놓듯이 서로 앞에 내려놓고 정말 우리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그냥 있는, 있는 그, 그, 그 모습 그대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비난하지 아니하고 그냥 우리 안아줄 수 있는 우리 기쁜우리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기쁜우리교회는 사실 그래요. 예.
세상 사람들이 정말 바라보면은요, 그들이 다른 일에 바쁘고 또한 여러 가지 일들에 있어서 만족해야 하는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외로운 영혼들이 있는지 몰라요. 고독한 영혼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들 있는 그 모습 그대로 그 갈망을 가지고 나왔을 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팔이 되어서 그분들을 안아주고 그분들을 품어주고 위로해주는 참된 우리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가 되는 우리 기쁜우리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 그것을 우리 마음에 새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모습 이대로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선을 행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선한 공로가 있기 때문에 우리를 받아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 자격이 없지만, 정말 부끄러운 모습일 수밖에 없지만 저희 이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신 그 은혜를 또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영혼의 고향을 찾았고 참된 생명을 얻었는데 이 세상 밖에는 삭개오처럼 너무나도 고독해하고 외로워하는 인생들이 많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너무 이것저것을 따지면서 진정한 거룩이 아니라 거짓된 거룩에 중독되어 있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시고, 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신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 이웃의 잃어버린 영혼들과 고독하고 외로운 영혼들을 손을 내밀어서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우리 기쁜우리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